한국여자프로골프 투어와 미국여자프로골프 투어에서 활약하는 한국 선수들 간의 맞대결이 펼쳐지는 ING생명 챔피언스 트로피 박인비 인비테이셔널이 24일 경주 블루원 디아너스CC에서 열렸습니다. 사흘간 열리는 이번 대회는 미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한국 선수 상금 순위 10명과 추천 선수 3명, 한국 여자 프로골프 투어 시즌 순위 10명과 추천 선수 3명 등 총 26명이 출전해 팀 대항전으로 실력을 겨룹니다. 이번 대회의 총 상금은 10억 원으로 우승팀에게는 6억 5천만 원, 준우승팀에게는 3억 5천만 원이 주어집니다. 올해로 3회째를 맞는 이 대회의 역대 전적은 미국 여자 프로골퍼 투어 전승으로 이전 2패를 당한 한국 여자 프로골퍼 투어 대표 선수들은 이번 대회에서 설욕전을 펼치겠다는 각오를 보였습니다. 24일 첫날 경기가 펼쳐진 경주 블루원 디아너스CC에서는 추운 날씨에도 불구하고 많은 갤러리들이 찾아와 자신이 응원하는 선수들을 따라다니며 응원을 하는 모습을 보였습니다. 또 선수들의 멋진 샷과 퍼팅이 나올 때마다 환호를 보냈으며 볼이 홀컵을 아쉽게 비켜나갈 때는 아쉬운 탄성도 자아냈습니다. 이번 대회는 26일까지 열리며 한국 여자 프로골퍼 대표 선수들이 설욕을 할지 골프 팬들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